자, 그러면은 마크쓰리 대장군의 액션 포즈를 한번 취해볼까 하는데 뭘 취할까 고민을 하다가 사실 매뉴얼 자체에 액션 포즈가 많지는 않아서 이 박스 아트에 나와있는 이 모습을 한번 제대로 재현을 해볼까 합니다. 이 각도가 가장 중요한데요. 일단 포즈는 다리를 쭉 뻗으면서 살짝 주먹을 모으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죠. 자, 이 상태에서 칼도 착 바깥쪽으로 들어주고 위를 향해 주고요. 각도는 짠! 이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짜란! 완성했습니다. 아, 역시 날개가 볼륨감이 장난이 아니구만. 저거 정말 멋있네요, 저거.
일어나요 나의 그대여, 홀릭 구독해봐요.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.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.